안녕하세요. 네, 저는 명당에서 흥선군 역을 맡은 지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제 영화 보실 텐데요. 어, 부디 재미있게 봐주시길 바라고요. 그 추석 연휴 저희 명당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 건강하세요.
안녕하세요, 김성균입니다. 아, 우리 영화 명당 hot place라고 하죠. 네, 여기가 바로 명당이고 hot place네요. 오늘 여러분들 가득가득 차 있는 거 보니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영화 재미있게 보시고 명절도 잘 보내시고 주변에 입소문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조승우입니다. 예, 극장이 참 아늑하고 좋네요. 네. 이제 추석인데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추석 잘 보내시고 영화도 잘 봐주시고 무엇보다 건강이 최우선이니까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영화 명당에서 헌종 역을 맡은 이원근입니다. 어, 이렇게 연휴 첫날부터 우리 영화 명당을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, 올 추석에는 더욱더 건강하고 그리고 행복하고 웃음 끊이지 않는 그런 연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항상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명당의 연출을 맡은 감독 박희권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 저도 명절에 집에 가, 가끔 가면 한 어머니하고는 삼 분 정도 화기애애하고 바로 저기 방에 들어가서 독립투사 나라를 구하다 온 것처럼 쓰러져 누워 있는데, 명당 보시고서 이번에 추석 때는 좀 부모님하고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대화가 풍성한 그런 얘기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
네, 저희가 추석 선물 겸 예, 무대인사 선물로 예, 배우분들과 감독님의 사인이 들어있는 포스터를 전달 드리려고 하는데요. 네, 자리 움직이지 마시고 손만 들어주시면 저희가 객석으로 직접 가셔서 네, 다는 못 드리고 네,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저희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요. 영화 명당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. 차렷 인사. 감사합니다.